측풍 접근 및 착륙. 이 코스도
측풍 접근 및 착륙 GPS 모드로 전환.
각도만 잘 잡으면 무난하게 하실 수 있는 코스입니다.
GPS 모드 확인.
aileron과 엘리베이터 중에 하나의 타를 먼저 쓰셔서 방향성을 잡으시고 나머지 타로 각도 조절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무난하게 끝나실 수 있는 코스입니다.
시동 걸겠습니다. 시동. 프로퓨전 이상무. 이륙하겠습니다.
하나 더 말씀드리면
이륙.
시험 당일날 누가 긴장을 덜 하냐 많이 하냐 요 차이로 당락이 결정이 됩니다. 좀 더 여유를 가지시고 하는 게 가장 도움이 되실 거고요.
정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비상착륙이 끝난 다음에 시험 감독관은 충분한 휴식 시간과 마음 다짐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줍니다.
3시 방향 이동.
비상착륙이 끝났을 때는 정상 접근 및 착륙과 측풍 접근 및 착륙만 하면 시험이 마무리되니까 좀 더 여유를 가지시고 진행을 하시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
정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우측면 hovering.
그 다음에 시험을 진행하시다 보면 모든 교육생들이 한두 번의 실수는 합니다.
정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실수를 하셨을 때
측풍 접근.
그때 속도를 최대한 줄여서 여유를 한 번 더 가지세요. 실수한 상태에서 진행을 그대로 하면은 더 큰 실수가 발생을 하니까요. 아예 실수했을 때 속도를 최대한 줄여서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시간을 보세요.
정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그대로 진행하시면 80% 이상은 더 큰 실수를 하시게 됩니다.
착륙.
있는 시간을